안녕하세요. 코딩을 소원처럼 쉽고 즐겁게 코딩램프 진입니다. 앞으로 종종 소프트웨어 교육 소식 양탄자를 통해 최신 소프트웨어 교육 정보를 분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대통령직 인수위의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 필수 교과 확대 발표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해 초중등 교육과정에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교육을 포함하고 대학의 관련 학과 증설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내용 자체에 대해 비판할 점은 없습니다. 갈수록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가 중요해지고 지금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는 훨씬 더 활성화되고 상상도 못할 만큼 상용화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선 관련 교육이 공교육에서 필요합니다. 어차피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었고 이미 필수 교육과정에 이를 포함한 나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섣불리 진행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잠깐, 여기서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이란 모든 학생들이 직접 뭐 어플을 만들거나 인공지능을 구현하도록 하는 교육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에 대해선 추후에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 소식을 접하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어 그래 다 좋은데 누가 가르치지? 였습니다. 현재 학교 사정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해하실 겁니다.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는 선생님들, 잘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들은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물론 계시기는 합니다만 전체에 비하면 소수이고 그러다 보니 모두에게 평등해야 하는 공교육에 격차가 발생합니다. 이 학교에서는 가능한 선생님이 계셔서 학생들이 배울 수 있지만 바로 옆 학교에서는 가능한 선생님이 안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인수위에서는 교대와 사범대에 관련 교육과정을 신설하겠다고 합니다. 즉 교원 양성 체제에서부터 변환을 줘야 되는 건데 이게 곧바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대학 측에서도 승인과 적용이 필요하고 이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학교 현장으로 나올 때까지는 적어도 삼, 사 년이 걸립니다. 특히 중등교원 양성을 담당하는 사범대는 주로 컴퓨터 교육과에서 관련 교사들이 배출될 텐데 컴교과는 사범대 중에서도 남학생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그들에게는 군입대가 기다리고 있으며 제대 후 복학과 졸업, 임용고시 등을 거치면 최소 육, 칠 년 뒤에 학교 현장에 투입 가능합니다. 일각에서는 초등교원을 담당하는 교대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있습니다. 교대 구성원의 대부분은 문과 학생들인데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의 열의를 가지고 배울 수 있을지가 걱정이라는 겁니다. 또 대학에서 배울 교육과정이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신입생 선발에서도 수학 반영 비중을 늘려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문과 학생들 중에서는 수학이 싫거나 수학을 못해서 문과를 택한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교대 입학 전형에서 수학 반영 비율이 높아진다면 이것도 입시계에서는 새로운 반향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교원 양성 과정에서부터 개편이 이루어져야 하고 이들이 학교 현장에 투입되기까지 빠르면 사에서 칠 년 정도 걸립니다. 그동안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교육을 마냥 미룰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현장 전문가에게 수업을 맡기자는 겁니다. 코딩 교육 열풍이 불면서 시장에 관련 강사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즉 이들에게 교사 자격증이 없어도 학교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자는 건데 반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설문에 따르면 교사는 구십오 퍼센트 반대했고 학부모의 팔십삼 점 사 퍼센트, 일반 국민의 팔십 점 오 퍼센트는 찬성 의사를 밝혔습니다. 학부모들 입장을 좀 더 자세히 들어보면은 어차피 학교 끝나고 학원에 보낸다는 겁니다. 또 학교에서 이루어지기 힘든 전문 교육을 학교에서 배울 수 있어서 환영한다네요. 반면 교육계에서는 교사 전문성 상실과 교사의 질 하락을 초래한다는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교육 특성과 학생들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그것이 결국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교원 자격증이 없어도 수업을 진행할 수는 있습니다. 바로 교사와 함께 수업에 들어가면 되는 건데요. 저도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해 본 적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필수 교과 선정에 따른 지도 가능 교원이 배출될 때까지는 외부 전문 인력을 활용해서 그 공백을 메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앞에서 설명해드렸다시피 개선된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학교 현장에 투입되기까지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에 공백이 길어집니다. 좋은 방향으로 잘 진행되어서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이 제공되길 바랍니다. 저도 가능한 범위에서 최대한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